저는 이번에 초점을 조금 국내 소프트웨어 산업으로 집중해가지고 2016년 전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1월 초에 한 보름 정도에 걸쳐가지고 국내 소프트웨어 산업의 이슈를 전망하기 위해서 소프트웨어 산업의 직접적인 기술 이슈와 간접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뭐 정책, 경제, 그리고 사회 문화적인 그 환경 이슈로 분리해가지고 키워드 분석, 트렌드 분석 전문가 회의를 통해 가지고 이슈 후보를 23개와 10개를 각각 선정했고요. 최종적으로 10개와 5개를 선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조사 방식은 온라인 조사 방식으로 뭐 이메일 등을 통해서 보냈고, 조사 대상은 전자신문, IT파인드, 그리고 저희 연구소 홈페이지 mailing list 대상자입니다. 그리고 최종 유효 응답 수는 709명이었습니다. 그래서 응답자 기초 통계를 기관별로 보면 일단 기업 관계자들이 일단 70%였고요. 그리고 정부 공고기관, 대학, 연구기관이 각각 10% 정도씩 됐습니다. 그리고 업종별로는 IT 서비스가 가장 많았고요. 그다음에 신소프트웨어 서비스가 19%, 그리고 뭐 패키지 소프트웨어 14% 순이었고요. 그리고 직무별로는 이제 개발, 그리고 뭐 R&D, 뭐 경영기획 순이었고요. 그리고 조사 대상자들은 일단은 소프트웨어 산업에 종사하지 않거나 연구를 하지 않는 분들은 아예 자료들을 다 걸러냈고, 최종적으로 경력이 이제 뭐 4분의 3, 75% 가까이가 10년 이상이 되었기 때문에 전문가들을 대상으로 한 설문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산업 전망에 대해서 같이 한번 여쭤봤는데, 일단 BSI, 그 기업 경기 실사지수가 이게 100이 기준이거든요. 100보다 낮으면은 2016년도가 올해보다 어려울 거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전체 경제가 지금 78.1로 좀 올해보다는 좀 많이 힘들 거라는 의견이 한 20% 정도 더 높았습니다. 하지만은 소프트웨어 산업은 100에 가까워서 올해와 보합세로 봤고요. 그래서 소프트웨어 산업이 전체 경제를 이끌어갈 수 있을 걸로 보았습니다. 그리고 기관별로 보면은 일단은 기업이 조금 100 이하에 있어가지고 다른 기관 사람들하고 좀 온도차를 좀 보였고요. 업종별로 이제 패키지 소프트웨어 그리고 IT 서비스 등의 그 전통적인 소프트웨어 산업이 조금 내년도를 이제 힘들게 전망했고, 신소프트웨어 서비스, 뭐 인터넷 서비스, 보안 쪽들은 올해보다 긍정적으로 전망을 했습니다. 일단 선정된 그 환경 이슈의 그 5대 환경 이슈인데, 일단은 이게 등수는 아닙니다. 순위는 아니고 이게 상위 뭐 한 두세 개 정도 빼놓고는 표차가 크게 나지가 않아가지고 가나다 순으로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디지털 라이프 확산, 그리고 뭐 경제 이슈, 그리고 정부의 육성 강화책들, 그리고 중국 이슈, 그리고 융합에 대한 것을 5개를 환경 이슈로 꼽았고요.
기술 이슈도 마찬가지로 가나다 순입니다. 그래서 비표준 웹 기술 퇴출, 뭐 스마트 로봇, 그리고 신산업의 플랫폼 뭐 경쟁 심화, 그리고 보안 이슈, 모바일 비중 확대, 그리고 자율주행 자동차, 그리고 핀테크, O2O, 그리고 오픈소스 확대, 그리고 뭐 SDX, Software Defined ICT가 10대 기술 이슈로 선정되었습니다. 좀 더 이제 자세히 들여다보면은 이제 기업에서는 좀 그 기업 BSI 전망하고도 조금 이제 연관이 되는 것 같은데, 경제에 대한 이슈는 이제 환경 쪽에서 1위로 꼽았고요. 마찬가지로 비용에 대한 절감 이슈 때문인지 오픈소스를 기술 쪽에 1위로 꼽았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대학, 연구기관, 정부 공공기관 전부 다 환경 쪽에서는 융합 이슈를 1위로 꼽았고, 대학 쪽에서는 기술 쪽으로는 이제 오픈소스, 그리고 연구하고 정부 공공기관에서는 신산업 플랫폼 시장의 전쟁들 해갖고 경쟁이 강화될 것이라는 이슈가 1위로 이제 꼽혔습니다. 그리고 업종별로 보면은 패키지 소프트웨어 산업에서는 융합과 그리고 보안에 대한 이슈를 1위로 꼽았고요. 그리고 IT 서비스에서는 그 경제와 오픈소스에 대한 이슈를 화두로 삼았습니다. 그리고 신소프트웨어 서비스에서는 융합과 플랫폼 중심, 신산업의 플랫폼 얘기를 가장 많이 꼽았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저희 등수 안에는 포함되지 않았는데 그 안쪽에 뭐 8, 9, 12랑 크게 표 차이가 나지 않는 세 개를 꼽아봤습니다. 그래서 빅데이터 쪽은 이제 뭐 정부, 패키지 소프트웨어, 신소프트웨어 서비스에서 이제 좀 이제 관심을 보였고, 클라우드 컴퓨팅은 뭐 기업, 특히 뭐 패키지 소프트웨어, IT 서비스에서 좀 화두로 삼았고요. 그리고 인공지능은 아직까지는 조금 이제 상용화된 측면보다는 이제 연구적인 측면에서 대학과 연구기관 쪽에서 많은 관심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저희 연구소에서 작년 이맘때쯤 2015년도 소프트웨어 산업 이슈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했는데요. 작년 거하고 올해 거를 한번 비교해 봤습니다. 그래서 지금 많은 것들이 이제 연결이 되고 있긴 한데, 2015년도에서 당장 이제 뭐 개인정보보호법, 그리고 빅데이터, 3D 프린팅이 일단 순위 안에서 이제 빠져나갔고요. 새로운 것들이 뭐 비표준 웹 기술, 스마트 로봇, 뭐 모바일 비중 확대, 뭐 자율주행 자동차, 오픈소스, ICT 인프라 이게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완전히 새로운 것들을 뭐 이제 2014년도나 이때 비해서 새롭게 들어왔다고 하는 거는 뭐 스마트 로봇이나 자율주행 자동차 정도를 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제 5대 환경 이슈에 대해서 하나하나 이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슈는 내년도에 디지털 라이프가 더욱 이제 확산될 거라는 이제 전망이 있었고요. 뭐 각종 이제 세계 경제 지표에 보면은 저희 한국 사람들의 뭐 그 디지털 활용 능력이라든가 IT 인프라 서비스가 항상 1등에 꼽히고 있거든요.
그리고 내년에도 마찬가지로 이제 디지털화 지수가 2014년도에 70이 넘었는데 이게 점점 커질 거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이 이제 소프트웨어 산업이 발전할 수 있는 IT test bed로서의 뭐 핀테크, 클라우드, 뭐 IT, IoT 활성화에 긍정적인 요소로 작용할 수 있는 상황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이제 좀 안 좋은 뉴스인데, 올해 작년에 비해서 경제 성장률이 좀 많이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내년에도 좀 회복은 하겠지만은 그 폭 자체는 작을 것이다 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제 그 정부의 소프트웨어 산업에 대한 육성책에 대한 이제 많은 이제 그 기대감을 보였는데요. 그 뭐 미래창조과학부라든가 유관기관에서 뭐 올해 초에 정보통신 기반의 융합 활성화를 골자로 한 ICT 특별법을 이제 통과를 해서 지금 시행을 하고 있고요. 실질적으로 10월 달부터 뭐 규제 개선책이라든가 이거에 대한 실질적인 사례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공의 선제적 클라우드 도입 및 민간 확대 지원을 골자로 한 클라우드 발전법이 9월 말부터 시행되고 있고요. 지금 국회에 빅데이터 특별법이 지금 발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내년 상반기에는 이것이 통과돼 가지고 빅데이터 산업에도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작용을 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이제 중국 ICT 산업의 이제 국내 영향력 확대에 대한 이슈인데, 지금 보시다시피 2014년도 기준으로 중국 ICT의 수출 수입 비중이 거의 40%에 육박해 있습니다. 특히 올해는 알리바바, 텐센트, 뭐 샤오미 등 때문에 저희 ICT 수입 비중이 지금 뭐 45%에 육박한다는 지금 통계 자료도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점점 중국에 대한 의존도는 커지고 있는데 지금 중국의 그 경기 전망이 지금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약간 우려 사항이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 기업의 한국 투자 현황을 보면은 2014년도까지는 뭐 1,000만 불, 뭐 2천만 불 요 수준으로 유지되고 있다가 올해부터 굉장히 크게 직접적인 투자 등이 이제 12억 불, 뭐 1조 2천억 정도가 되는 규모인데 이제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고요. 2014년도 이전에는 주로 이제 게임 업종 위주로 이제 투자하고 있었는데 2015년도 이후에는 뭐 엔터테인먼트, 헬스케어, 콘텐츠, 엔터테인먼트, 전자상거래 등 투자 범위가 업종이 다양화되는 추세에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환경 이슈로 이제 융합에 대한 화두였는데요. 기존 전통적인 우리의 국내 수출을 이끌었던 이제 제조 산업하고 이제 ICT 산업 자체는 이제 레드오션화되었다는 전망이 많고, 이거 두 개를 합한 융합 시장들이 이제 블루오션이 될 것이다. 그래서 자동차 소프트웨어가 결합한 뭐 자율운전 자동차라든가 금융과 소프트웨어가 접목한 핀테크, 그리고 제조 소프트웨어 접목한 3D 프린팅이 앞으로 이제 뭐 각광을 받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환경 이슈는 이제 기회 요소하고 우리 소프트웨어 산업에 대한 기회 요소와 그리고 위기 요소가 혼재되어 있었는데, 여기서부터 이제 10대 기술 이슈에 대해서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술 이슈는 비표준 웹 기술의 퇴출, 그래서 인터넷 환경에 대한 변화인데요. 지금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윈도우 10이 도입되면서 기본 브라우저인 엣지에서 액티브엑스가 퇴출되었습니다. 마찬가지로 구글에서 크롬 브라우저에서 NPAPI 지원을 9월 달에 중단을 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액티브엑스 사용 비중이 2014년도 기준으로 70%고 NPAPI 사용하는 웹사이트들이 아직 40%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해결하기 위한 정부 및 민간의 뭐 HTML5 등의 웹표준 기술을 도입하기 위한 노력이 이제 확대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는데, 뭐 공인인증 키보드 보안, 뭐 보안 메일, 멀티미디어 재생, 파일 up 다운로드, 전자결제, 게임 실행 등 많은 분야에서 관련 기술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서 IT 서비스 업체는 긍정적인 호재 요소로 작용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슈는 이제 스마트 로봇에 대한 활용 서비스 시장 확대인데, 지금 뭐 민간용으로 지금 뭐 장난감용으로 이제 드론들이 많이 뭐 패롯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많이 팔리고 있는 추세고, 또 이게 상업용 용도이고 15kg 이상의 그런 대형 드론들은 신고를 해야 된다는 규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신고 대수가 상반기 기준으로만 작년에 2배를 벌써 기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드론의 활용 범위가 점점 이제 늘어나고 있고요. 그리고 국내 로봇 생산 규모도 굉장히 폭발적으로 지금 19.2% 지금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래서 드론 활용 분야를 보면은 이제 최근에는 이제 주로 이제 촬영 분야에서 많이 이제 쓰이고 있는데, 이게 규제가 좀 풀리고 그러면은 택배나 보안 그리고 뭐 농업 쪽에서 다양한 이제 분야에서 활용할 수 있을 거로 기대하고 있고요. 그리고 로봇 활용 분야하면은 이제 주로 뭐 취미라든가 교육적으로 이제 많이 생각하실 것 같은데, 지금 실제적으로 의료 산업에서 지금 다빈치 로봇 장비를 이용해 갖고 한 해에 지금 60만 건의 수술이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전 세계적으로. 그래서 이게 멀지 않은 미래에 이게 관련 규제만 풀리면은 뭐 저희 그 성형외과 기술이 굉장히 발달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중국의 그 요크들 대상으로 해서 한국을 굳이 방문하지 않고도 뭐 그 중국에 있는 뭐 일반 의원에서 우리나라 의사들이 성형수술을 해줄 수 있는 시대가 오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신산업에 대한 플랫폼 선점 경쟁이 이제 심화되고 있다는 내용인데, 뭐 이제 스마트폰과는 달리 뭐 스마트 TV, IoT 그리고 connected car는 아직 그 뚜렷한 시장 선점 플랫폼이 아직은 없거든요.
그래서 뭐 connected car는 이제 국내 업체에서는 아직 뚜렷한 솔루션이 나오지 있지 않은데, 스마트 TV는 저희는 뭐 평판 TV 시장, 세계 시장 점유율 1위지 않습니까? 그래서 LG라든가 LG의 webOS, 삼성의 타이젠 등이 시장을 선점하기 기대하고 있고요. 그리고 IoT 쪽에서도 지금 뭐 구글의 브릴리오라든가 애플의 홈킷이 경쟁을 하고 있는데, 마찬가지 삼성의 알틱 그리고 뭐 LG의 애톰 그 IoT 플랫폼이 마찬가지로 여기서 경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내 업체들의 많은 분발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보안에 대한 이슈인데, 지금 모든 것들이 디지털화되고 또 이제 네트워크에 연결되면서 모든 그 기기들에 대해서 해킹에 대한 이슈가 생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IoT 보안 위협 시나리오에서 뭐 자동차에서는 이제 원격 제어, 뭐 의료기기에서는 이제 심장 박동기에 대한 뭐 이상한 신호를 보낼 수도 있고, 스마트홈에서 이제 가스 밸브를 연다거나 이제 원격에서 폭발도 시킬 수 있고, 교통 쪽에서 이제 뭐 신호등을 이제 교란시킬 수도 있고, 굉장히 사회적으로 큰 위협이 될 수 있는 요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올해 얼마 몇 달 전에 있었던 그 connected car 주요 해킹 사례인데, 이게 다른 듯 같은 사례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이거는 외부 이제 펌웨어 쪽으로 replace attack을 들어간 케이스고, 두 번째는 OBD2에 대한 제어권을 해킹해가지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핸들과 브레이킹을 마음대로 원격으로 조절할 수 있던 사례였습니다. 그래서 실제적으로 이렇게 중간에 브레이크를 해커들이 걸어가지고 도랑으로 이제 떨어진 모습이고요. 그래서 이게 아이러니하게 이 디지털화 될수록 이런 이슈들이 이제 심각하게 당장 해결되지 않는다면은 뭐 VIP급 인사들은 먼 미래에는 뭐 다들 자율운전 자동차를 타고 다닐 때 이 아날로그로 직접 운전을 해서 차를 타야 되지 않을까 뭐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이슈는 이제 모바일 비중 확대인데요. 한번 모바일된 산업은 다시는 돌아갈 수 없다는 얘기가 있죠. 얼마 전에 11월 11일 날이 무슨 날인지는 다들 기억할 겁니다. 저희 나라에서는 이제 모 제과업체의 과자 이름을 딴 날인데 주로 이제 커플들을 위한 날이죠. 근데 중국에서는 이 날이 싱글들을 위한 날입니다. 광군제라고 이제 일자가 그 뭐 싱글들을 의미한다고 해서 광군제라고 부르고 있는데, 그날 주로 그 독신자들이 IT 기기들을 이제 싸게 구매할 수 있는 날입니다. 그래서 그때 알리바바에서 실제로 모바일 구입 비중이 72%를 차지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저희도 마찬가지로 지금 올해 3분기에 지금 뭐 45%를 이제 돌파를 해서 내년도에 50%를 넘어설 것으로 기대하고 있고요. 그리고 모바일 광고 시장도 지금 40%를 넘어서서 내년도에는 이제 50%에 근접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주요 기업들의 이제 모바일 매출 비중인데 많은 기업들이 2015년도 기준으로 이미 50%를 넘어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는 이제 자율주행 자동차 그리고 스마트카 얘기인데, 애플의 이제 카플레이라든가 안드로이드 오토 해가지고 이제 2020년도에는 출고되는 자동차의 4분의 3이 connected car가 될 것으로 이제 기대하고 있고요. 지금 현재는 이제 third party alliance 업체인 그 미러링크에서, 또는 자동차 업계들의 이제 연합체인데요. 여기서 하는 게 지금 시장을 선도하고 있는데 2020년도에는 이제 애플하고 구글의 싸움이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 주요 동향인데 올해 11월 15일 날 독일에서 그 아우디에서 개발 중인 그 무인 자동차 이 알고리즘을 자체적으로 라비라고 부르고 있거든요. 이 라비하고 car racer들 간에 그 경쟁을 시켰습니다. 이 라비가 어떤 기록을 세웠냐? 그 정확한 그 제가 길이는 모르겠는데 2분 8초로 전체 2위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저희 아우디 코리아에서 그 섭외했던 사람이 2분 5초로 1등을 했고요. 나머지 사람들은 2분 20초 정도로 기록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내년도에는 아우디 라비가 세계 car racer 챔피언도 이길 수 있는 기록을 세우지 않을까 예상하고 있고요. 또 자동차를 좋아하시는 그 많은 남성분들을 그 포뮬라 1에 대해서 이렇게 관심 깊게 보고 막 흥분하고 그러실 텐데, 이게 재작년부터 포뮬러 E라는 대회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전기 자동차를 대상으로 한 그 일렉트릭을 딴 E고요. 그래서 전기 자동차만 이제 참가할 수 있는 자동차 대회인데, 이게 내년도부터는 그 무인 자동차들만의 대결인 로보 레이스를 개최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뭐 스마트카 쪽으로 뭐 국내 기업 네이버가 이제 내비게이션 시장으로 진출한 건 다들 알고 계시죠? 내비게이션에 대한 정보를 통해서 궁극적으로 이제 자율주행 쪽으로 이제 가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고, 삼성도 마찬가지로 정사 차원의 스마트카 사업 강화를 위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 이슈가 이제 내 손 안에 은행 해서 이제 핀테크 이슈인데, 뭐 요즘 삼성페이 광고들 많이 보고 계시죠? 그래서 이게 실질적으로 사용자들에 대한 그 accept rate를 보면은 이게 그 미국의 그 애플페이보다 몇 달, 한 9개월 정도 늦은 걸로 알고 있는데, 실제로 사용 빈도라든가 재이용 뭐 횟수라든가가 삼성페이가 훨씬 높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쪽에서 뭐 금융, ICT, PG사 등의 다양한 업종 간의 이제 뭐 합종 연횡으로 이제 경쟁이 심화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 모바일 결제, 뭐 모바일 뱅킹 거래 금액이 앞으로 2016년도에 폭발적으로 증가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터넷 전문은행에 대한 얘기인데 이게 벌써 outdate된 자료가 돼버렸죠. 이게 원래는 12월 달이었는데 전격적으로 지금 인터넷 전문은행이 인가가 났습니다. 그래서 국민은행이 이제 주축으로 한 카카오뱅크, 그리고 KT가 주축으로 된 K뱅크가 선정이 됐고요. 아이뱅크는 일단 1차적으로는 이제 떨어진 걸로 나오고 있습니다. 인터넷 전문은행이 지금 그 점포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아직까지 은행법에 의해서 이게 최소 자본금이 은행과 동일하게 1,000억 이상을 해야 된다는 규정이 있거든요. 그래서 뭐 앞으로는 이제 이거를 절반 수준으로 500억으로 뭐 줄인다는 얘기도 있는데, 조금 이게 더 낮추면은 이 또 인터넷 전문 은행이라든가 핀테크 사업의 발전에 뭐 많은 참여들 그 업체들이 참여할 수 있으니까 좀 발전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덟 번째는 이제 그 online to offline 해갖고 이제 O2O 이슈고요. 그래서 O2O 시장이 이제 작년 기준으로 이제 44조 정도로 이제 예상되는데, 이게 점점 이제 융합 쪽이라든가 그 핀테크와 결합돼서 오프라인의 320조 시장을 이제 점점 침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프트웨어 산업 업체 관계자분들이 많이 이쪽에서 좀 시장 이렇게 확대라든가 선점을 위한 노력이 이제 필요할 것으로 보이고요. 그리고 아홉 번째는 이제 오픈소스의 이제 영향력 확대 이슈입니다. 그래서 주로 이제 비용 저감에 대한 이슈가 좀 크기 때문에 선정된 것으로 보이는데, 일단 정부는 이제 2017년도까지 오픈소스의 비중을 50% 이상 확대하기로 지금 결정을 했고요. 지금 매년 12.3%의 성장률을 보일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OS라든가 DBMS, 그리고 웹 어플리케이션 서버, 뭐 웹 서버, 어플리케이션, 그리고 빅데이터, 그리고 클라우드 쪽에서 많은 오픈소스 솔루션들이 국내에 이제 도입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software define 뭐 everything, software define ICT에서 소프트웨어 중심의 ICT 인프라 전환이 이제 마지막 이슈로 꼽혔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하드웨어에 종속적이던 ICT 인프라가 그걸 탈피해서 이제 소프트웨어 중심으로 바뀔 것에 대한 예상이고요. 특히 2016년도와 2017년도에 올해보다 2배 이상씩 성장할 것으로 보여서 이게 뭐 그 SI 업체라든가 IT 서비스 업체에 큰 호재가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저희 연구소에서 선정한 10대 기술 이슈하고 가트너의 10대 전략 기술, 그리고 IDC에서도 10월 말인가 11월 초에 또 IT 산업 전망을 했거든요. 그래서 10대 이슈들을 보면은 조금 차이가 나는 것을 좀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조금 가트너하고 IDC는 약간 좀 인텔리전스 쪽 얘기가 좀 많은 것 같고요. 그래서 이게 뭐 연구의 스코프이 이제 당장 이제 조금 틀린 측면이 있고, 당장 우리나라 이제 외국엔 없는 뭐 비표준 웹기술 퇴출 이런 얘기도 들어있으니까요. 근데 보시면은 가트너하고 IDC는 조금 중단기 전망입니다. 그래서 아까 2020년, 뭐 18년 얘기하는 경우가 많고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2016년도에 단기적인 전망을 하는 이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종합을 하면은 세 가지 키워드를 꼽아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모바일, 웹표준, 오픈소스, 그리고 플랫폼으로 대변되는 패러다임의 전환, 그리고 소프트웨어와 금융, 자동차, 유통, 인프라 등등의 산업과의 융합 확대, 그리고 핀테크, 뭐 자율주행 자동차 등의 신산업 활성화의 세 가지 키워드로 이제 꼽을 수 있을 것 같고, 이것을 통해서 2016년도에는 좀 더 이제 소프트웨어 중심 사회에 다가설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발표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